자, 일단은 이 네온사인 키트를 한번 열어보도록 할게요. 이렇게 칼을 이용해서 손을 좀 조심해 주시고요. 이렇게 해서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이렇게 열게 되면은 자, 이렇게 네온사인 이렇게 들어있는데요. 자, 한번 안에 있는 것부터 볼게요. 일단은 인버터, 그 다음에 사용되는 건전지, 그 다음에 네온사인 두 색깔, 그 다음에 절연 테이프, 그 다음에 순간 접착제, 그 다음에 마지막으로 아크릴판이 들어있어요. 이렇게 구성이 되어 있고요. 자, 이제 어떻게 만드는지 한번. 처음에는 먼저 네온사인이 잘 되는지 한번 볼 거예요. 여기를 이렇게 밀어주면은 열리게 되고요. 그 다음에 건전지를 뜯어서 이 안에다가 플러스 마이너스를 정확히 구분해서 껴주시는 거예요. 요럴 때 플러스 마이너스 잘 봐야 되겠죠? 잘못 넣으면 안 되세요. 그 다음에 다시 원래대로 결합. 그 다음에 위에 왼쪽 위에 버튼을 눌러보면은 불빛이 이렇게 나요. 이게 나야 정상인 거예요. 자, 그 다음에 네온사인이 잘 되는지 확인을 해봐야겠죠? 자, 여기 이렇게 검정색인 부분이 있어요. 잘 보시면은 여기 위에 튀어나와 있는 애가 있어요. 튀어나와 있는 애. 그 다음에 인버터도 튀어나와 있는 애가 있어요. 이렇게. 그래서 이 튀어나와 있는 애들을 둘이 만나게 해줍니다. 이렇게 해서 딱 소리가 날 때까지 넣어주면 되세요. 자, 그 다음에 이렇게 딱 소리가 날 때까지 넣어주면 되세요. 그 다음에 자, 나오나 한번 볼 거예요. 아까 불 켰던 것처럼 이렇게 키면은 짠! 한 번 더 누르면은 천천히 깜빡깜빡, 한 번 더 누르면 빨리 깜빡깜빡. 네, 이렇게 되면 이게 정상인 거예요. 네온사인도 확인을 했으니까 이제 본격적으로 네온사인 만들기를 할 거예요. 정말 쉬워요. 자, 첫 번째는 A4 용지에다가 먼저 그림을 그려주는 거예요. 자, 선생님 같은 경우에는 여울 한번 그려보도록 할게요. 네온사인은 선이 하나니까 끊어지지 않게 그리는 게 가장 좋아요. 자, 이런 식으로. 자, 이런 식으로 여울 한번 만들어 볼 거예요. 네온사인으로. 자, 이렇게 여우처럼 보이는데 여우처럼 보이나요? 이렇게. 자, 그림을 그렸으니까 친구들 중에는 그림을 너무 잘 그려야 되거나 못 그려야 되거나 이런 부담감이 있을 텐데 전혀 상관없어요. 일단은 밑에 그림만 되면은 네온사인으로 만들면서 모양을 잡으면 돼요. 자, 그럼 우리 이제 한번 만들어 보도록 할게요. 일단은 이 아크릴판이 있는데 아크릴판 모서리를 긁어주게 되면은 이렇게 벗겨져요. 이렇게. 왜냐면 이거 보호 필름이 붙어 있는 거예요. 깨끗하게 쓰기 위해서. 그래서 보호 필름을 다 떼주고 <clears throat> 주의사항 앞뒤로 다 있어요. 앞뒤로 다 이렇게 떼주는 거예요. 앞뒤로 보호 필름을 다 떼준 아크릴판이 이렇게 깨끗한데 이 처음에 준비된 그림 위에 아크릴판을 그대로 얹어주는 거예요. 자, 근데 여기서 중요한 거는 그림이 중앙으로 오거나 아니면 내가 원하는 곳에 있으면은 A4 용지하고 똑같이 맞추는 게 아니라 내 마음대로 원하는 곳에다가 조정을 하는 거예요. 선생님은 여기쯤에다 만들게요. 핑크색으로 여우를 만들 건데, 자, 할 때는 이렇게 뭉치를 먼저 풀어주세요. 뭉치를 풀어서, 자, 그럼 이렇게 네온사인이 길게 쭉 돼요. 그런데 우리는 시작을 여기서 검정색이 있는 데서부터 할 거예요. 이유는 전기가 나오게 되니까 여기서부터 시작을 해야 돼요. 왜냐면은 이 끝에서부터 하게 되면은 쭉 만들다가 잘라버리면 이쪽 빛을 잃어버리겠죠. 그래서 전기가 흘러나오는 여기서부터 만들 거예요. 자, 그리고 네온사인을 보게 되면은 만들기 쉽게 하기 위해서 안에 철사가 들어가 있어요. 그래서 이렇게 밝은 빛이 있는 데가 있고, 그 다음에 이렇게 어두운 곳이 있어요. 자, 이렇게 보면은 조금 보일 거예요. 자, 이게 이쁜 빛이 나는 곳, 그 다음에 이렇게 검정 뒤쪽으로 보면은 철사가 있는 부분 좀 덜 빛나요. 이게 제일 중요한 건데, 얘가 위로 올라오게 되면 안 이쁘니까 이렇게 밝은 곳. 이제 여우를 만들어 보도록 할게요. 자, 검정색부터 만드는 거니까 시작점을 여기서 정하고, 자, 집에서 쓰는 스카치 테이프 아무거나를 이렇게 조금 뜯어서 처음 부분을 고정을 해주는 거예요. 이따가는 뗄 거니까 조금만 붙이면 돼요. 그 다음에 집에 만약에 이렇게 롱노즈라고 있는데 이거는 다이소에서 2,000원에 팔아요. 그래서 이걸 이용해서 원하는 부분을 구부리고 구부려서 그대로 모양을 잘 따라가면 되는 거예요. 자, 이런 식으로 또 테이프 붙여주고, 그 다음에 이렇게 또 꺾어줄 때 손으로도 가능하니까요, 걱정하지 마세요. 조금 더 정교하게 만들 수 있기 위해서 롱노즈를 사용하는 거니까, 자, 이렇게 해서 여우 모양을 잡아가는 거예요.
이렇게 완성이 됐어요. 자, 봐봐요. 이렇게 여우 같나요? 여우처럼 보이죠? 여기서 이제 사용 안 하는 부분은 자를 수도 있는데 이렇게 선이 많이 나왔으니까 이걸 가지고 다른 것도 만들어 볼게요. 이 검정 테이프, 절연 테이프는 어떻게 사용하는 거냐면은 얘를 이렇게 뜯어서 잘 안 떼지네요. 자, 이렇게 원하는 부분을 칼을 이용해서 좀 자른 다음에 네온사인 빛이 점프를 해야 되거나 다른 곳으로 넘어가야 될 때, 자, 여우가 여기서 끝났어요. 그러면은 얘를 이런 식으로 한 바퀴 감아주는 거예요. 빛을 가려준다고 생각하면 돼요. 절연 테이프의 역할은 이렇게 빛을 가려서 다른 곳으로 점프할 수 있게 해주는 거예요. 네온사인을. 만들어지게 된 다음에 남는 부분은 잘라야 해요. 자를 때는 가위나 그다음에 니퍼를 이용해서 자르면 되는데, 마지막에 남는 부분을 잘 해서 이렇게 일자로 두고 그냥 자르면 돼요. 자르고 나면은 이쪽엔 빛이 완전히 죽어버리게 되고 나머지 빛이 남게 되는 거예요. 간단하죠? 그 다음에 끝에 부분에 있는 캡을 빼서 잘라낸 단면에다가 캡을 씌워주면 돼요. 이렇게 캡을 씌워서 원래 끝이 되는 것처럼. 자, 그럼 이제 마무리를 해볼까요? 완성이 됐으면은 이 순간 접착제를 이용해서 붙이면 끝이 나세요. 이렇게 보면은 잘 뜯어서, 얘가 통에 갇혀있는 이유가 있겠죠. 많이 위험해서요. 엄청 강력하고 뺄 때는 얘를 이렇게 돌려 여는 게 아니라 어린 아이들이 못 쓰게 이렇게 열어주시면 되세요. 이런 식으로. 그 다음에 이렇게 꺼내서, 자, 한번 이렇게 열어보도록 할게요. 짠! 이렇게 매니큐어처럼 생겼어요. 매니큐어. 왜냐면은 손이 잘 안 닿게, 안 위험하게 하기 위해서. 그래도 위험해요. 그래서 사용할 때는 최대한 덜어서 사용하는 게 좋고요. 그 다음에 자, 붙일 때 잘 봐야 돼요.
자, 이렇게 떨어져 있는 곳이 있으면은 아크릴판에 바르면 절대 안 돼요. 아크릴판에 바르게 되면은 하얗게 화학작용이 일어나거나 그 다음에 지저분해지니까. 그래서 우리는 네온사인 밑에다 바른 다음에 눌러서 붙일 거예요. 밑에다가 네온사인 밑에다가 잘 발라서 원하는 위치에다가 두고 누르고 3초 정도, 하나, 둘, 셋 하면 이렇게 붙어요. 엄청 잘 붙죠. 그래서 이거를 네온사인 밑에다 발라서 붙이고 붙이고 하면 되는데 다 바를 필요 없이 중간중간에만 하면 돼요. 알겠죠?